홍진TV, 저는 시애틀 타코마의 배추입니다. 오늘도 재미없는 방송 구독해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도 비록 재미는 없을지 모르지만 뭔가 한 가지는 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찌뿌리 같이 씹다가 뱉지 마시고 끝까지 씹으시면 아주 끝 맛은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올림픽 아시죠? 올림픽. 일본 올림픽이 지금 열린다고는 하는데 참 깝깝하죠. 열려도 걱정이고 또 안 열려도 걱정. 왜? 열리면 그 코로나가 무섭고 어떻게 튈지를 보잖아요. 코로나가 얘가 못 가고 안 한다면은 4년 5년을 올림픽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한 선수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양날의 칼이거든 이게 지금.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모든 세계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돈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한두 나라가 오는 것도 아니고 세계 모든 국가가 모이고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참 고민이 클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올림픽 얘기를 하겠습니다. 올림픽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거든. 바다에도 올림픽이 있어. 안 봤죠 올림픽? 나는 봤어. 했으니까 올림픽을. 바다 올림픽. 모르시죠? 오늘 제가 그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모르겠어요. 매년 그때 당시에는 80년 중반까지만 해도 12월 31일 날 1월 첫째, 1월 한 15일까지 그때 당시에는 우리 한국 배들이 지금은 모르겠으면 저는 이보류라는 걸 냈어요. 이보류. 톤당 얼마씩 이보류를 내고 명태를 잡아갔습니다. 알래스카에서 돌아갔고 캐치보드라고 조그마한 보드가 명태를 잡아갖고 큰 보트에다가 본선에다 넘겨줬어요. 톤당 얼마씩 이보류를 내고 돈을 내고 명태를 잡아가는 건데 12월 31일 끝나는 날 1월 1일 땡 종이 치면은 있잖아요. 뭔 올림픽이 열리냐면 명태잡이 올림픽이 열립니다. 공해상에 있던 배들이 1월 1일 딱 12시 1분을 시점으로 쫙 옵니다. 그게 바로 올림픽 쿼터라는 겁니다. 예, 돈을 안 내니까. 이보류 없이 와서 고기를 잡아가는 겁니다. 그게. 그러니 그때는 무조건 빠른 배가 장소 좋은데, 예, 한국 사람들은 고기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찾고 잘 잡습니다. 어디가 좋은지 아닌지 알아, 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중량을 가볍게 하고 빨리 와서 좋은 자리를 선점하는 거야. 그래야 많이 잡아가니까. 그런 난리가 없어. 그런 난리가. 그냥 밤에 보면 막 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다고 막. 왜? 그거 잡으러 다니라고. 근데 거기 탔던 사람 얘기를 들으면은요, 잠자는 시간이 없대요. 잠자는 시간이. 그때 당시 한 15일은요, 보통 뭐 거의 잠을 한두 시간 자고 작업한다는 거예요. 일기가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일기가 굉장히 사나워요. 알래스카의 그 겨울 바다는요, 장담 못합니다. 당장 한 시간 뒤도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 금방 좋았다가도 막 바람 불고 그러면 이게 진짜로 내 몸이 내 몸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끄떡없이 그 눈보라에서도 잘 잡아내고 진짜 기가 막히게 합니다. 14일 동안에 보름 동안에 어느 만큼 다 잡아가는 거예요. 그게 올림픽이에요. 그게 올림픽. 운동은 아니지만 돈 버는 올림픽이지. 누가 얼마나 빨리 잡아가냐 문제지. 공짜니까. 뭐 지금은 있는가 몰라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새해가 돌아오면 올림픽 걷다가 받아야 되는 그 유명했었습니다. 지금은 뭐 그런 그 시스템이 안 그러면 그런 행사가 있는가 없는가는 모르겠어요. 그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이게 좀 안 하라고죠. 지금은 아마 없을 거야 그런 것이. 누가 있어 그런 거. 좀 천천히 가는 그런 시대였으니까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아, 재밌지 않아요 그런 거? 솔직히. 지금은 너무 세상이 각박하잖아요. 뭐를 give and take. 내가 주면 준 만큼 받아야 되고, 어? 받으면 받은 만큼 또 내가 또 줘야 되고. 세상의 모든 그 동물 중에서요, 오로지 인간만은 대가를 바란답니다. 개나 우리가 키우는 고양이, 돼지, 염소, 소, 말, 양, 하다못해 뭐 맹수, 사자, 호랑이까지 집에서 키우면은요, 개들은요 진짜로 복종하고, 물론 야생에 나와서 물긴 하겠지만 개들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이 짐승인데 오로지 인간만이 대가를 바란다. 제가 말씀드린지 모르겠는데 스핑크스하고 인간하고 길을 따라서 여행을 가는데 사막을 건너가는데 빵을 먹는데 얘가 빵을 부는 거야. 이제 스핑크스가 물어봤대요. 너 빵을 왜 부냐? 뜨거워서 식혀 먹으려고 분다고. 야, 그리고 또 가다 보니까 추운 겨울에 만났대요. 추운 겨울을 만나니까 또 사람이 손을 부는 거야. 너 왜 그냐? 그러니까 추워서 이게 따뜻하게 하려고 뜨거운 기름을 분다고. 그러니까 스핑크스가 한 입에서 속에서 두 가지 바람을 나오는 인간하고는 상종을 안 해야겠다. 그래서 인간하고 스핑크스하고 가려졌다는 그런 얘기야. 진짜인가 아닌가 몰라. 나도 들은 얘기야. 그래서 뭐 확인할 길은 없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가 옆으로 샜는데 그런 인심도 있었다는 얘기예요. 올림픽 코라는 거. 이게 올림픽 경기가 아니라 그때는 진짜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발전하려고 노력할 때예요. 그래서 돈이 들고 좋은 건 다 했거든. 그때 당시를 살았던 분들은 알 거야. 이보를 내고 고기 잡는 거, 이보를 내고 톤당 얼마씩 돈 내고 고기 잡는 거. 다 아는 사람은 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고기배를 샀던 사람들은. 그래서 오늘 제가 올림픽 쿼터 그 고기 잡는, 명태 잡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나라가 있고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게 없었으면은 아마 오늘의 우리가 지금보다 좀 덜 윤택하지 않았을까.
뭐 지금도 바닷가 먼 원양어선 원양업 나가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 추운 알래스카 바다에서도 고기잡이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새해가 돌아와서 한 2주는 올림픽 걷다라고 공짜로 고기를 돈 안 내고 잡았던 시절이 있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런 때도 그런 행사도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또 살았던 일부분이잖아요. 그 부분을 빼버리면 또 역사가 금방 비어버리잖아요. 조그마한 틈니지만 그 톱니 하나가 비는 거잖아요. 세상의 흐름에 우리가 이 역사라는 것은 바늘같이 뾰족한 그런 톱니바퀴로 이루어졌잖아요. 수억, 왜 가면 갈수록 톱니가 생기잖아요. 그 기간을 뺀다면 그 톱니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역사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럴 때도 있었다. 올림픽 쿼터라는 그런 고기잡이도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올해 일본 도쿄올림픽이 열리겠습니까? 뭘 열리겠습니까? 글쎄요. 애니 그건 우리가, 우리 인생은 내일 보잖아요. 우리 몫이 아니잖아요. 하늘 몫이지. 대신에 그때까지 최선을 다할 뿐이죠. 자, 그래도 오늘 인생의 올림픽을 한번 열어보자고요. 인생의 올림픽을 한번 향해서 가보자고요. 고기도 아니고 운동도 아니지만 내 행복의 올림픽, 그건 우승해야지 않습니까? 나의 행복의 올림픽은 꼭, 여러분들의 행복의 올림픽 오늘 꼭 우승하십시오. 오늘. 그리고 진심으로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구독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보다 잘생긴 분들은 봉사하는 마음으로, 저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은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아요, 구독, 그리고 쓰지만 달게 먹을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